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 레저지수입니다. 최근 미개장 해수욕장에서 수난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개장하지 않은 해수욕장에는 구조 활동을 할 수 있는 안전요원이 없기 때문에 위급 상황의 대처가 매우 어렵습니다. 물놀이는 반드시 개장한 해수욕장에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해수욕 지수입니다. 이번 주말 전국 대부분 해수욕장들이 일제히 개장하면서 많이 붐빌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행히 해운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해수욕하기 좋겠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오후에 접어들며 파도가 다소 높아지겠습니다. 서핑 지수입니다. 일요일에는 남해안 어디서든 서핑 가능하겠습니다. 다만 곽지 해수욕장은 파향이 조금 아쉽겠고요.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파도가 낮고 피리어드도 짧은 편이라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은 경고등이 더러 보입니다. 내일은 전반적으로 잔잔한 파도 예상되는데요. 송지호와 금진해수욕장에는 매우 거센 바람이 불면서 파도가 더욱 깎이겠습니다. 동해안에서는 월포해수욕장이 가장 좋겠습니다. 이어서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대체로 지수 좋은 가운데 오후에는 지수가 소폭 하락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태종대는 오후에 접어들며 파도가 일 미터 안팎까지 높아지겠고 성산포에서는 여섯 시 무렵부터 유속이 급격히 빨라지겠습니다. 동해안은 어디서든 스킨스쿠버하기 좋겠습니다. 파고나 유속 모두 안정적이고요. 수온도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안팎을 보이면서 물속에서도 따뜻하다 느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 레저지수였습니다.